네, 아, 가운데로 진입을 하도록 하고요. 자, 나군. 네, 나군. 밑에 이제 티비까지. 티비까지 정확하게. 아, 센스가 아주 그냥, 어, 너무 좋은데? 어. 서버 이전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투력 팔구구구구 구구구 구구구 평화의 상징 비디오기로 한번 맞춰봤고요. 아주 간지나게, 어, 구로 통일시켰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 서버로 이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공이일 서버로 가도록 하고요. 근데 안 열어놨네. 안 열어놨어. 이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럼 일공이일도 아니란 소리겠죠? 예. 만약에 일공이일이었으면 열어놨겠죠? 네, 열어놨을 것인데 아니다. 예. 자, 그럼 이제 뒤쪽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뒤쪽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제가 갈 서버는 어디가 될 것인지. 아쉽네요. 일오일사가 와, 여기 없어가지고, 야, 상당히 <laughs> 아쉽게 됐네요. 여러분들 이거 약간 좀 패치가 된 것 같아요. 이거 케이브이케이 진입하면 서버가 사라지나 봅니다. 자, 서버 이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서버. 아까는 제한이 있었어요. 예, 하지만 바로 제한 없음이 됐고요. 자, 일공이일 서버입니다. 케이브이케이도 이번에 만났었고, 뭐 오시리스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그런 서버니까요. 예, 일공이일 서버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왕국 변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현재 전투력 팔구구구구구구구, 필요여건 육십 장. 자, 일일일사를 오랜만에 떠나네요. 자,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야, 열병식 제대로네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나군티비, 네. 나군티비 이렇게 해가지고, 네. 잘 보이게, 어, 준비를 좀 해주셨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요거 하트 아래쪽에 하트 뿅뿅까지. 아, 또 감사드리고요. 오, 어, 이렇게 병사로 보니까는 더 멋있다. 오. 네, 아, 가운데로 진입을 하도록 하고요. 네, 환대죠. 환대의 상징은 뭐다? 정찰이다. 바로 정찰이 오기 시작했어요. 눈이 좀 아픈데. 자, 나군. 네, 나군. 밑에 이제 티비까지. 티비까지 정확하게. 아, 센스가 아주 그냥, 어, 너무 좋은데? 하트까지. 하트 두 개. 아, 감사합니다. 아, 제대로 또 환대를 또 해주시네요. 열병식 제대로다, 진짜. 어. 우선 유저 체크할게요. 여기 없는 분들 내가 기억해야지. 있는 분들은 당연히 기억하고. 아, 암살님 안녕하세요. 어, 소랑이님 안녕하세요. 가은님 안녕하세요.
어, 가은님, 예, 가은님, 어우, 야, 오부대 왔어. 이 채집, 채손실 나는데 오부대나 지금 가은님께서, 야, 이거 감사합니다. 오, 태재님, 아, 또 영상을 만들어주셨던 태재님, 안녕하세요. 정욱님, 야, 부캐까지 왔어. 감사합니다. 예. 태재님, 쏘랑이님, 아, 여기 다 서 있어. 예. 햇빛님, 안녕하세요. 어, 햇빛님, 하시는 거예요. 소냐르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준나세다님, 진짜 세더라. 케이브이케이 때. 안녕하세요. 텐독스님, 군병 짱이던데? 어, 반갑습니다. 아, 니똥님, 아이, 안녕하세요. 사인님, 반갑고요. 자, 어, 호래기님, 안녕하세요. 꼬구마님, 안녕하시고요. 우래기님도 여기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에, 버킹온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건 몰랐네. 어, 저도 몰랐어요. 제가 일공이일에 올 줄. 반갑습니다. 그건 몰랐네님. 과연, 어, 이 하트에 누가 있을 것인가? 역시. 어, 아르 형님이 있을 줄 알았어요. 예. 아르님께서 또 이쪽에서, 어, 하트 쪽에, 하트가 사실 중요하거든요. 금민우님까지, 어, 형님 누님들이 다 여기 계시네요. 예. 부리님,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버킹운직님도 여기 계시네요. 나군티비 하트 뿅뿅, 예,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열병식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이제 본격적인 자원 수급 컨텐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것도 자원 원조하는 것도 또, 예, 받으셔야 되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내, 내 값어치는 얼마일까? 어, 과연 나군의 값어치는 일공이일에서 얼마로 쳐줄까? 라는 것에 대해서 자원을 한번, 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레기님이 또 친히, 어, 저기 멀리서 또 직결을. 아, 소랑이니까 또 소보루님께서 또 합류를 해주셨고, 정우님 또 감사합니다. 네, 전략이신 정우님, 자원 또 감사드리고요. 아래쪽에서 또 해부르님께서 또, 어, 주고 계시고, 비비비님도, 아, 먼 거리에서 또, 어, 당당히 또 힘겹게 오고 계십니다. 아, 다서리님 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자발적으로 하셔야 돼요, 여러분. 아, 뭐 억지로 막, 어, 국왕님이 다 자원 상납하세요. 뭐 이렇게 해서 뭐 줬다라는 뒷말을, 어, 나중에 하시면 안 되고. 아, 공성차 제대로 오네. 와, 들어와. 들어와. 자, 들어와. <laughs> No, I'm not bank. I'm not bank. 아, 나한테 뱅크냐고 물어보는데, 여러분? 어, 어, I'm not bank. 자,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그가 온다. 반갑습니다. 나건입니다. 아, 추억의 영상. 왜 여기까지 오게 된 이유는?
사실 저도 이제 뭐 재단쟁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을 계속 일공일과 일사칠일죽을 계속 비추면서 방송을 했었기 때문에 그러한 영상들을 또 참고해 보시면 그냥 액티브 넘사입니다. 예. 진짜 액티브 많았고. 그래서
참고로 나중에 꼭 나군님이랑 같이 했으면 좋겠네요.
아, 네. 우려김님. 네, 그 멘트 제가 기억하도록 할게요.
<laughs>
예.
네.
약속을 지키는 나군티비.
촉촉과 초코칩이 촉촉과 초코칩 나의 촉촉과 초코칩을 보고 촉촉과 초코칩이 되고 싶었는데 촉촉과 초코칩 나의 문제가 너 촉촉과 초코칩이 아니고 안 촉촉과 초코칩이니까 안 촉촉과 초코칩 나를 사랑하고 해서 안 촉촉과 초코칩 촉촉과 초코칩 되는 것을 포기하고 안 촉촉과.